안녕하세요, 소울이에요.
채울이에요.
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요괴볼을 한번 만들기 설명을 해보고 튕겨보기도 할 거예요. 자, 먼저 우신고는 목 부분을 접어줍니다. 목 부분을 접고 여기에 구멍이 있으면 이 나온, 이 삐죽 나온 곳으로 구멍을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날개 꼬리 부분을 접은 다음에 이것도 삐죽 튀어나올 거예요. 그러면 이 구멍에다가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 앞발이 이렇게 뒷발이 튀어나와 있다면 이걸 접어주고 하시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이걸 앞으로 한 다음에 하고 절대 끼우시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앞발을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인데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게 정말 어렵거든요. 이 날개 부분을 딱 끼워야 하는데 이렇게 목 부분이 나올 수도 있어요. 한 날개 부분은 됐고 이 양쪽을 해야 해서 힘든 거예요. 됐습니다. 이젠 정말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코독 채우리가 맡겠습니다.
이 코독을 할 건데 먼저 주의할 점이 있어요. 먼저, 먼저 머리, 머리를 먼저 접어야 하는데 다리를 먼저 접으시면 안 됩니다. 일단 먼저 머리를 이렇게 뒤로 돌려서 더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발, 뒷발을 비, 뒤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. 그 다음에 또 반대도 똑같이 뒤로 접고 안으로 집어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앞발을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올려도 둘 다 같이 올려줍니다. 하나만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딱 이 꼬리만 남죠. 꼬리를 딱 이 구멍, 구멍이 안 보일 사람도 있는데 보입니다. 난 이 구멍에다, 구멍에다 이 꼬리를 집어넣어줍니다. 그럼 호떡이 완성됩니다.
자, 그럼 뻔도야지 차례. 그렇다면 뻔도야지를 먼저 둥글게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뒷발을 접어주고 앞발을 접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잘 안 될 경우에 다 푸른 다음에 동그라미만 남겨두고 앞발을 먼저 한 다음에 뒷발을 나중에 하고 하면 됩니다.
그런 다음에 이 꼬리를 집어넣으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머리를 딱 소리가 날 때 집어넣어야 하는데 이렇게 딱 해야 합니다. 그러면은 완성이 되는데 잘 부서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딱! 됐습니다. 달리마 차례! 채울이가 맡아주세요.
이 달리마는 제일 먼저 앞발을 뒤로 접어주고 또 앞발을 똑같이 뒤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뒷발을 접어줍니다. 어, 왜 이렇게 안 되지? 그 다음에 앞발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뒷발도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? 그 다음에 꼬리 먼저 접는 게 아니라 머리 먼저 안으로 집어넣어줍니다. 이런, 이런 모양이 나올 거죠. 그러면 꼬리를 접어주면 달리마가 완성되는데, 이게 지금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꼭 주먹으로 져주는 게 좋아요. 그럼 달리마 완성!
자, 그렇다면 이제 튕겨보도록 하죠. 자, 우신곤 차례! 우신곤! 코독 차례! 어? 코독! 번도야지 차례! 번도야지!
달리마 차례!
달리마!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달리마!
바이.